네, 안녕하십니까. 김앤장 김과장 인사드립니다. 충성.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반떼N 고성능 차량이죠. 현대에서 야심차게 준비를 한 차량인데, 오늘 뭐 장점이면 장점, 단점이면 단점 모든 걸 다 조지려고 가져왔습니다. 이 차량이 누구 거냐? My friend, 제 친구 차량인데 그러려고 일부러 친구를 섭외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본 차량가 같은 경우에 3,426만 원으로 가격을 구성이 되어 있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수동과 오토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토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격의 차이는 나지만 아까 말씀드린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차량은 썬루프만 빠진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제 튜닝 액세서리 같은 경우에는 듀얼 카본 머플러만 적용을 한 차량이기 때문에 그거는 하나씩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이제 현대 마크가 하나 딱 들어가 있고 누가 봐도 현대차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 아반떼 N이 들어가 있다는 거. 그래서 이 차량은 고성능이라는 걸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고, 이 차량은 서킷에서 사용을 하기 위해서 만든 차량이라고 해요. 하지만 노멀 모드로 주행을 하실 때에는 시내에서도 충분히 주행이 가능하시고, 그냥 기본 아반떼랑은 확실히 다르다는 거는 이제 그릴, 그리고 밑에 하단 부분에 이제 스티치랑 앞범퍼가 전체적으로 다르다. 근데 여기서 정말 까야 되는 거는 이 국산차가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단차가 너무 심해요. 뭐야 이거 다 벌어져 있습니다. 외제 차량들, 고성능 차량들을 보면 단차가 정말 없어요. 그래서 달리시거나 하실 때 여기 이물질이 끼거나 이럴 염려가 없는데, 이 차량은 달리다 보면 여기 가끔씩 나뭇가지가 껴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안 좋다라는 점을 보여드릴 수 있고, 전면부는 대체적으로 아반떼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 이제 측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측면부로 넘어왔는데, 측면부 같은 경우에는 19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 아무래도 고성능 차량이기 때문에 캘리퍼도 고성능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빨간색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여기 세차를 안 해서 그렇지 이게 원래 되게 빨개요. 근데 지금 약간 더럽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N 마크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캘리퍼에도 N이 들어가 있고, 이 밑에 하단 부분에도 N 마크가 들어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고성능을 상징하기 위해서 빨간색을 넣은 걸로 보이고, 카본 인테리어를 적용을 하면 여기도 다 카본으로 적용이 된다는 걸 아시면 될 것 같고, 전체적으로 이게 많이 스포티하게 보이려고 이렇게 날카롭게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편에도 여기도 검은색으로 다 마감 재질을 해놓은 걸 볼 수 있고, 예, 측면부는 이렇게 마치고 뒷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후면부로 넘어왔는데, 후면부 같은 경우에는 가장 변화를 주었다고 할 수 있는 거는 스포일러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말씀드린 것처럼 사이드 미러랑 얘 같은 경우에는 인테리어를 업그레이드 시키면 카본으로 들어가 있지만 이 녀석은 안 들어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뒷면은 진짜 아반떼랑 똑같이 생겼어요. 근데 이 밑으로 넘어가면 듀얼 머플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카본이 들어가 있어서 더 이쁘다고 생각을 하는데, 카본이 보일까? 라는 생각을 해요. 솔직히 사람들이 보겠나?
장난이고요. 마니아층들은 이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여기도 빨간색으로 들어가 있고, 이 리어 램프 같은 경우에는 반사입니다. 불빛이 들어오지 않아요. 여기는 전체적으로 일자로 라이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더욱 이쁘게 적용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 그리고 트렁크 부분을 보시면 짐 정리가 잘 안 돼 있기는 한데 그냥 기본적으로 아반떼랑 아반떼 N은 트렁크 공간은 거의 동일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렇게 빨간색으로 잡아준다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트렁크는 이만하면 될 것 같고, 이것도 안 달아줬대요, 현대에서. 왜 그랬을까? 자동이 아닌데. 이렇게 하고 이제 실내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실내로 넘어왔는데, 실내 같은 경우에는 기본 아반떼랑 동일하게 들어가 있는데, 원래는 현대에서 여기에다가 드라이브 모드를 놓으려고 했대요. 근데 그게 무산이 되고 그냥 여기에 기본적으로 드라이브 모드랑 N 이걸 누르면 커스텀 모드를 바꿀 수 있는 거는 여기서 눌러서 이제 하시면 될 것 같고, paddle shift도 여기 깔딱깔딱 적용하면 될 것 같고, 기본적으로 핸들은 똑같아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알칸타라 핸들로 가죽을 적용을 해놨기 때문에 그립감이 더 좋아요. 기본 가죽으로 들어가 있으면 아무래도 서킷을 하실 때 미끌리는 경향이 있는데, 알칸타라는 그걸 방지해주기 위해서 적용을 해놨다고 볼 수 있고, 아까 이제 커스텀 모드를 바꾸면서 달려보기는 했는데 상당해요. 진짜 팝콘이 실내에서도 느껴질 정도로 출력도 상당하고 에어서스가 상당히 딱딱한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N Green Shift라는 버튼인데, 이 버튼 같은 경우에는 누르면 30초 동안 10마력을 펌핑을 시켜주는 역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뭐 서킷을 하시거나 도로에서 누가 짜증나게 한다, 누르고 30초 동안 그냥 미친듯이 밟으면 된다. 여기도 이제 간편하게 되어 있어요. 운전자에 좀 치우쳐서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 공기청정 모드도 들어가 있고, 통풍 시트가 왜 안 돼 있냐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버킷 시트를 넣으면 알칸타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넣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열선만 적용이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하고, 기어봉 같은 경우에도 알칸타라로 적용이 되어 있고, 여기 N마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무선 충전, 그리고 이거 원래 기본은 여기 전자식으로 되어 있죠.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드리프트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수동으로, 이거 여성분들은 굉장히 불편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콘솔 박스 같은 경우에도 그냥 딱 적당합니다. 국산 차량 그냥 콘솔 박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시동을 한번 켜보면, 시동을 딱 켜면 이렇게 처음에 부릉 하는 소리가 카메라에 담겼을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보면 딱 처음에는 컴포트 모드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모드를 바꾸면 이렇게 변경이 되죠. 타이어 공기압과 오일 온도, 냉각수 온도 어느 정도 되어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고, 얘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고성능 차량이기 때문에 타이어 예열을 시켜줘야만 출력을 제대로 낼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커스텀 1, 2, 그냥 N 이렇게 세 가지 모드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똥차네요 이거.
근데 저는 타지 않습니다. 왜냐? 기름값이 너무 비싸요. 그리고 내비게이션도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터치스크린으로 그냥 국산 차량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고성능 차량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런 게 다 추가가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시트도 알칸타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N 마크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라이트가 키면 N 마크가 불빛이 나는데 뒷좌석도 있으니까 뒷좌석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네, 뒷좌석으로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같은 경우에도 기존의 아반떼랑 거의 비슷하다라고 볼 수 있고 그렇게 불편함이 없어요. 그리고 공간 자체도 굉장히 넓게 적용이 되어 있어서 성인 남성분들도 타셔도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대신 아무래도 고성능 차량이기 때문에 달리면 좀 무섭다는 거, 무서우면 여기 그냥 잡고 <laughs> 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알칸타라 시트 적용을 해서 뒷좌석까지 알칸타라로 적용이 되어 있고 충분히 문제 없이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열선 시트도 2열에 적용이 되어 있어서 겨울철에도 이제 따뜻하게 타실 수 있고, 그 대신 여기 팔걸이가 없어요. 네, 이제 실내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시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지금 친구 녀석이 주행을 <laughs> 해주고 있는데 여기는 이제 고가도로여서 이제 신호가 전혀 없고 키로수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아까 미친 듯이 밟아서 140을 그냥 넘기더라고요. 신놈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좀 시트가 작아 보이시는데 괜찮으세요? <laughs> 아야, 안 불편하신지.
아주 꽉 잡아줘요. 아주 꽉 잡아줍니다.
아, 잡아주고 있습니까? 아, 많이 불편해 보여가지고.
많이 불편하게 하네요.
<laughs> 지금 이제 좀 있으면 달릴 것 같은데 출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몸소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상당합니다. 고성능 차량들은 에어서스가 원래 딱딱하게 포지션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승차감은 그렇게 좋지는 않다라고 할 수 있지만 그래도 달리는 재미를 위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상당히 재밌습니다. 터널을 좀 있으면 들어갈 건데 터널에서 어느 정도 소음이 나는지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머리가 그냥 제쳐져요. 죽다 살아났습니다. 그냥 저는 이런 차량 안 타려고요. 이따 총평에서 뵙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아반떼N 차량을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실제 차주분을 모시고 한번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시죠. 제 친구 이제 상섭이라고 하는데 아반떼 N을 산지 얼마 정도 되시죠?
작년 9월쯤에 샀습니다.
거의 6개월 정도 타셨는데 뭐 불편하시거나 이 차량에 대한 단점을 한번 얘기해 주시죠.
원래 SUV를 타다가 이걸 타니까 많이 못 가는 게 조금 불편한 게 좀 있죠. 그거랑 좀 딱딱하다.
불편한 거. 그러면 이 차량을 거의 서킷용으로 많이 타셨는데 서킷에서 정말 만족을 하시는지.
뭐 제가 아직 서킷 어린이라서 재미는 있습니다. 확실히. 제가 소나타 N라인도 타봤는데 소나타 N라인도 확실히 좋기는 한데 얘만큼은 못 따라온다.
그러니까 본인 차가 더 높다, 우월하다.
그거는 뭐. <laughs>
N 구매를 하신 거는 후회는 없으신 건가요?
아, 후회는 없어요. 너무 재밌게 타고 있어.
아, 후회. 충동 구매를 하셨다고 들었는데 그거에 대한 후회도 그럼 없으신 거이겠네요.
그렇죠.
아, 그러면 뭐 N9 곧 있으면 파신다고.
저 후회는 안 합니다. 아니, N9 아니라니까요.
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자꾸 잠깐, 아니 M4랑 M 스포츠 패키지랑 똑같습니까?
아, 예, 아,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예, 아, 예, 죄송합니다.
아, 그렇게 얘기하면 좀 섭섭합니다.
그러면 아반떼 N 이제 곧 있으면 처분을 하신다고 하는데 가장 큰 이유는
유지하는 게 좀 많이 드니까. 그리고 생각보다 얘를 이제 서킷 탈 때나 이럴 때 타지 평상시에 이렇게 주행을 많이 안 해서.
아, 그럼 평상시엔 그냥 산타페.
네, 그쵸.
그럼 금수저시네요. 그럼 이렇게 마치고 예, 예, 이제 들어가시죠. <laughs> 네, 오늘 아반떼N 영상 정말 재밌게 찍어보려고 노력 많이 했는데요. 이 아반떼 N도 충분히 리스랑 렌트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거고요. 아반떼N 리뷰 영상이 좋으셨다면 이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